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입니다. 오늘도 미국 대선과 관련해서 무더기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번 차례차례 보실까요? 자, 지금 요것이요. 지금 제일 난리가 난 데가 아리조나 주인데요. 예. 여기 지금 아리조나 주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요거를 제가 읽으면서 번역하지 말고 그냥 번역만 하시라는 분이 있어서, 예. 아리조나 주의회가요, 도미니온 투개표기 기계에 대해서 즉각적인 법의학적 감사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미국 대선 뉴스는 여러분들이 견해가 싹 갈리는 것 같은데, 저보고 더 이상 이걸 다루지 말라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끝까지 파헤치라는 분도 계셨는데, 일단은 새로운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애리조나 상원과 하원이 이번 주 초에 <clears throat> 트럼프 대통령이 제시된 사기의 주장과 다른 부정, 그리고 마리코파 카운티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선거 소프트웨어 및 장비 감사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화당이 통제하는 입법부의 애리조나주 지도자들은 메리코파 카운티에서 사용되는 도미니언 voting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독립적인 포렌식을 요청한 거예요. 포렌식을 요청합니다. 공화당원인 미첼 어잔트 리타 주 상원의원은 마리코파 카운티의 감독위원회가 투표 소프트웨어 및 장비에 대한 포렌식을 수행하는 것을 지지한다. 우리가 선거에 대해 모든 투표가 국민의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 라면서요. 특히 우려되는 점은 vendor, 도미니온을 둘러싼 혐의다. 그래서 이 도미니언 투표기에 대해서 이제 아리조나 주에서 참 난리가 났죠, 지금. 예. 게다가 지금 그 터져 나오는 의혹들은요, 도미니언 투개표기의 소프트웨어가 선거 전날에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USB 드라이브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독일에서도 이제 그 미국 이야기를, 대선 이야기를 보도하고 있는데, 조지아주의 논리 및 정확성 테스트 결과 100만 분의 1 오류를 발견한 후 선거일 날 인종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 미국이 이제 melting pot이라 그래서 여러 인종들이 살고 있죠. 그래서 뭐 그런 기사들을 썼고요. 그 다음에 9월 말 조지아주 관리들이, 공무원들이 도미니언의 투표 시스템에 대한 사전 선거 테스트 중에 문제를 발견했다. 특정 상황에서 모든 후보자의 이름이 한 화면에 제대로 맞지 않는 것을 밝혀냈다. 그래서 도미니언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수정에 착수했는데, 이게 도미니언 시스템 전체에 변경됐기 때문에, 전체가 변경됐기 때문에 Pro V and V라는 회사의 아마 백신 회사인 것 같은데요. 그런 주장을 내놓고 있죠. 그리고 지금 하도 많이 나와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전직 CIA 간부가 나와서요. 도미니언을 향해서 투표 기계는 민주주의 외투를 입은 전체주의적 도구다. 예, 아주 <clears throat> 멋있는 말을 했어요. 예. 투표 기계는 민주주의의 원칙을 외투를 입은 전체주의적 도구다. 한번 이것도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예. 예, 이게 뭐냐면요. 10년 넘게 손상된 투표 기계를 조사한 전직 고위 정보관리는 자신의 연구 결과에 대해 이포크 타임즈의 그의 연구 결과를 말했습니다. 전체주의 통치자들은 투표 기계를 민주주의 외투를 덮는 도구로 만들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건 색다른 전쟁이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선거제도에 대한 9.11 테러다. 그러면서 CIA의 전 관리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이것이 뭐냐 하면은 라틴 아메리카의 정치하고 정치하고 관련이 있다. 자, 그의 큰 관심사는 부패한 초국적, 나라를 뛰어넘는 조직이 통제되는 타협된 투표 시스템의 사람들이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는 법치와 민주주의를 파괴할 것이라는 점이다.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2004년 6월에 스마트매틱은 베네수엘라 국민투표에 참여했다. 선거가 있는 자정에 기계가 세고 있었다. 오전 3시에 차베스가 갑자기 10% 승리했다. 오전 3시 이전에는 결과가 반대였다. 예. 새벽에 확 뒤집었다는 얘기죠. 그 후 차베스는 베네수엘라에서 아무리 많은 반대에 직면해도 선거에서 패배하지는 않았다. 그러면서 이 전직 CIA 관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것은 새로운 종류의 독재자다. 카라카스, 즉 베네수엘라의 수도에서 그들은 전체주의적 권력을 행사하기 시작했다. 그는 2020년 미국 대선 기간 동안 여러 주에서 비슷한 일이 벌어졌으며 여론조사 결과가 갑자기 선거 다음 날인 11월 4일 오전 3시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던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고 있다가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로 바뀌었다고 말했습니다. 이포크 타임스는 언어 장벽으로 인해서 베네수엘라의 극적인 선거 결과 변화에 대한 기록을 찾지 못했다. 스마트매틱은 다국적 기업이며 논쟁의 여지가 있는 선거를 결정한 많은 국가에서 사업을 수행했다. 예. 그것뿐이 아니에요. 예, 2016년 5월, 예. 2016년 5월에요. 마닐라 타임스는 당시 상원의원이자 부통령 후보인 페르난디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가 스마트매틱 투표기계가 결과를 조작해서 100만 표를 없애고 경쟁자인 마리아 레노르 의원에게 승리를 안겼다고 비난했다. 11월 미국 총선 직후 베네수엘라에서 군사적 배경을 가진 한 내부 고발자가 선서 진술서에서 스마트매틱이 차베스를 위해 베네수엘라 선거 결과를 조작하는 계획에 참여했다고 주장했다. 이포크 타임즈는 그 주장을 확인할 수 없었다. 12월 4일 스마트매틱이 2004년부터 2017년까지 베네수엘라에서 선거 기술과 서비스를 판매했다는 이포크 타임즈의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다. 예, 참 별의별 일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죠. 예, 이걸 한번 원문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시드니 파월 변호사가 지금 미시간, 애리조나, 조지아 주에서 소송을 제기해서 이런 주에서 사용되는 도미니언 voting 시스템이 스마트매틱이 설계한 소프트웨어를 갖추고 2020년 대선을 조작했다고 비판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파월 변호사의 주장이 사실이라고 믿는다. 그는 이것은 기본적으로 미국 재단의 무결성에 대한 테러 공격이다. 지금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 상황을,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상황을 지금 9.11 테러에 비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9.11 테러에 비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번 볼까요? 뭐 별의별 뉴스들이 다 나왔어요. 자, 풀턴 카운티라고 이제 있죠. 이게 굉장히 큰, 예, 뉴스 푸시드라는 매체에서 나온 건데요. 풀턴 카운티에 보면은 풀턴 카운티 스테이트 팜 아레나의 멋진 CCTV 영상에 따르면 투표 감사원이 해고된 후 선거일에 4명의 선거관리기 투표용지를 계산하기 위해 남아 있었다. 그래서 해고라는 말은 번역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지금 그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주립농장 경기장의 CCTV입니다. 조지아주 아틀란타에 있는 스테이트팜 아레나의 CCTV 영상에 따르면 여론조사 모니터와 미디어가 집계가 완료됐다고 말한 후 4명의 작업자가 투표 용지를 집계하기 위해 남았다. 이 비디오에서요, 근로하는 근로자들은 테이블 아래에서 투표용지가 들어있던 여행 가방을 꺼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이 방은 부재자 및 군 투표용지가 표로 작성되는 것이다. 비디오는 선거일 오전 8시에 시작되지만 의심스러운 이벤트가 발생한 것은 오후 10시 이후였다. 예, 감사합니다. 예, 참 기가 막히죠. 이게 대체 이것을 보면요. CCTV 영상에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가 굉장히 큰 카운티라고 하네요. 예. 조지아주의 수도까지 연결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면은 검은 천에 덮인 테이블은 많이 보이지 않았고 오전 8시쯤 또 블론드색, 즉 금발의 흑인 여성이 직접 가져왔고 이 사람이 저녁 10시에 모든 직원을 다 귀가하라고 지시했다. 이런 영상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이것인데요.
예, 드디어 이렇게 나왔죠. Evidence of voter fraud, 선거 사기의 증거인가? 예, 이게 나오죠. 예. 자, 참 어떻게 돼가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조지아의 도미니언 투표 시스템은 11월 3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몇 주 동안 업데이트되었고 12월 3일 선거 무결성에 대한 조지아 상원 정부 감독위원회에서 관리가 확인했다. 조지아 국무장관 사무소의 법률고문인 라이언 저머니는 전날 페이에트 카운티의 도미니언 기계가 업데이트된 혐의에 대해서 공화당 상원의원 마티 하빈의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발언했다. 저는 선거 전날 24명의 후보가 있는 상원 경선으로 인해 기계가 인쇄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선거 전날에 기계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 지구를 대표하는 한국에서 알고 있습니다. 하빈의 16번째 조지아주 상원 지구를 대표하는 한 청문회에서 무슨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들이 선거 전날 업데이트되고 있다는 사실이 사실입니까? 예, 선거 전날 컴퓨터를 업데이트하기 위해 USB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도미니언은 부인했대요, 당연히. 예. 한편 스팔딩 카운티 선거위원회 감독관인 마르시아 리들리는 도미니언 voting 시스템이 지난달 그녀의 사무실에서 기술적 경험이 있는, 기술적 결함이 있는 모건 및 스팔딩 카운티에서 서명하는 데 대해서 말했다고 주장했다. 유권자들은 선거 전날 밤 업데이트에 만들어졌다고 폴리티코, 폴리티코는 꽤 유명한 매체죠. 폴리티코에서 보도했다. 미시간주에서도 그런 주장이 있었다. 그래서 라펜스퍼거 장관이, 주장관이겠죠. 대통령 선거 검사를 명령한 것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는 각 투표용지의 핸드 수가 기계수와 거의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준다. 예. 이 저먼이라는 사람의 얘기입니다.
자, 이거 참. 그 다음에 이 민주당의 좌파 인사들이 미국의 공화당원, 즉 보수우파를 협박치는 장면이 나왔어요. 이거 좀 섬뜩한데 제가 일부러 영어로 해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조지아주에서 4개의 장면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네. 4개의 장면이 선거 부정이 이루어진 장면을 라이브로 찍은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보실래요? 끔찍하죠? 자, 여기 뭐라고 썼냐면, Democrats pile body bags in front of GOP senators doorway in disgusting threat. 예. 조지아주의 상원의원의 집 앞에 저 시커먼 백들이 놓여 있어요. 저게 뭐 하는데 쓰는 거냐면은, 예. 이란이나 이라크 전쟁 또는 중동전에나 이런데 그 참전했던 미군들이 전사했을 경우에 그 전사한 시신을 담는 가방이죠. 예, 저런 것을 집 앞에 갖다 놓음으로써 상대방에게 어마어마한 겁을 주고, <laughs> 겁을 주죠. 그런데 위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Fake news media is silent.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미디어들은 침묵을 지키고 있다. 예, 정말 <laughs> 예. 그래서 지금 그 시시각각으로 상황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요. 과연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예, 미국에서마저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은 참 이해가 되지 않죠. 예. 그러니까 좌파는 어디나 생각하는 사고가 똑같고, 예. 참, 이 조지아주가 지금 굉장히 그 격전지로서 이제 터지고 있는데, 예. 하나 둘씩 지금 이 뉴스를 fake news라고 단정했던 매체들도 슬금슬금 시작을 하고 있죠. 예. 참, 이게 뭐냐면요. 예. 아휴, 이거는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끔찍하기 짝이 없는 사진이에요.
예, 이거 보세요. 보면 집 앞에 있는가 하면, 예, 버스에도 또 뭐 해갖고 지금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무지하게 널리 퍼지고 있죠. 그리고 위에 있는 4개의 분할된 영상은, 예, 실제 사기가 있었다는 증거로, 예, 이렇게 지금 라이브로 그 화면이 잡혔어요. 그러니까 예, 이런 것들은 대체 예, 어떻게 해야 이런 사람들을 잡을 수 있는가. 참 주말에 무지무지하게 뉴스들이 많이 터져서요. 내 얼굴이 사라지네. 어? 내 얼굴이 사라지네. <laughs> 야, 좀 절로, 어? 야, 네가 이 자식들이 이거. 아이, 어? 이게 희한하네. 내가 막 살아. 예. 자, 그럼 또 아리조나 프레스라는, 아리조나주 포렌식, CIA, 베네수엘라, 예, 뭐 필리핀, 예, 지금 뭐 세르비아, 중국, 러시아, 이란, 예, 마구 나오죠. 스페인, 예, 독일의 그 CIA 지부도 연결이 돼 있고, 예, 이러한 숱한 자료들이 막 계속 터지기 때문에 서서히 침묵을 지키던 매체들도 뛰어들고 있어요. 하나둘씩 조용히 뛰어들고 있습니다. 폴리티코라는 매체는 상당히 그 명성이 있는 매체입니다. 예. 참 어떻게 해서 이 결론이 내려질지, 예, 매우 의심스러운 것이고요. 예, 저는 약 5분 후에 두 번째 뉴스를 진행할 텐데요. 예, 지금 세계 정복을 꿈꾸는 한 나라가 얼마나 교묘하게 전 세계의 정치인들을 다루는지 그 실제적인 현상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부정적으로 나왔습니까? 예. 예. 5분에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